여러분, 안녕하세요. 다연인데요 지난해 신청해 주신 신청곡인데. <laughs> 남자는 여자를 귀찮게 해. 해볼게요. 저음에 <laughs> 사랑할 때 그이는 씩씩한 남자였죠. 밤하늘에 별도 달도 따주마. 믿더운 약속을 하더니 이제는 달라졌어 그이는 나 보고 다 해달래 애기가 되어버린 내 사랑 당신 정말 미워 죽겠네 남자는. 여자를 정말로 귀찮게 하네. 어 힘든데요. 결혼을 하고 난후 그이는 애기가 돼버렸어. 밥 달라, 사랑 달라, 보채고, 둘이서 놀기만 하재요. 할 일은 해도 해도 많은데, 자기만 쳐다보래. 웃어라, 안아달라. 조르는 당신 골치 아파 죽겠네. 남자는... 여자를 정말로 귀찮게 하네. 정말 귀찮게 할까요? <laughs> 여러분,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 시원해요. <laughs>